<laughs>
사람 끝도 안 낸다.
여러분, 연원당인데요. 제 요 사, 사진에 보이는 이 녀석이 요즘 보기 드문 삵입니다. 삵. 고양이처럼 생겼지만 삵이에요. 멸종위기에 있다고 보호 어, 동물인 것 같은데요. 연원당이 사는 이곳에는 이런 수달이나 삵이나 이런 음, 것들이 우리 함께 살아가고 있는 곳이에요. 아, 진짜 저도 애들이 밤에만 나타나는데 낮인데 지금 이렇게 나타나서 햇살을 쬐고 있네요. 무늬가 표범처럼 생겼어요. 눈치를 보면서 있는데 지금 카메라를 멀리서 지금 땡겨서 찍은 겁니다. 얼굴도 다르죠, 그죠? 얼굴이 싹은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참 귀한 녀석을 만났네요, 오늘. 어떨 때는 순놈끼리 막 싹이 막 싸우는 걸 볼 수도 있어요. 이 녀석은 좀 새끼인 것 같아요. 새끼인데 오늘 엄마를 기다리는지 햇살을 쪼이고 있어요. 우리를 알아차렸나 봐요. 얼굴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얼굴이 고양이처럼 생겼지만 싹이에요, 싹. 옛날에 어릴 때는 많이 봤는데 어, 요즘은 이게 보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이제 일로 싹 돌았다. 이야, 멋있는 녀석이야. 어, 뭘 알아차렸는지 일로 돌아보네요. 어머야, 무서워라. 아, 아, 아. 아.
어디로 가려고 하나?
아니, 일로 보고 있어. 이제 경계하고 있다.
응, 일로 보고 있네. 응.
응, 이제 간다, 간다, 간다.
좀 봐봐요.
간다.
덩어리가 표본같이 생겼죠, 그죠? 앉아 있어서 작은 줄 알았는데 그래도 크다, 그죠? 갔어. 아, 정말 신기한 걸 봤어요, 오늘.